어더라? 펜타 어딨어? 원딜 차이, 원딜 차이, 야야야. 아, 너무 무서운데? 다 잡았다. Nice. 아니, 쟤네 이건 무슨 dive? 아니, 이게 무슨 dive야? 난 이해가 안 돼. Nice. 좋았다. 편안했어. 다 봤다. 왜 이렇게 도망가, 저 녀석. 씨. 이거지. So easy. So sweet. 쉽다. 너무 쉬워. 여기도 내 구간이 아니었네. Nice. 좋았다, 세라핀아. 아! 이게 세라핀이 먹어진다고? 안 좋았다, 방금 건. Nice. 좋았다, 리신아. 왜 이렇게 잘했어, 방금 음파. 나 CS 좀 먹고 싶어, 형들. 야야야! 아, 절레절레 하게 되구만. 아주 게임이. 와야지, 빨리. 아니, 리신아. 진짜 개바야. 아니, 이쿠는 왜 안 해? 죽어라. 아, 진짜 존나 까부네, 룰루. 와, nice! 좋았다, 세라핀, 궁쿨. 엥? 근데 왜 이렇게 세? 이거 왜 내가 못 먹었냐? Nice. 못 오게 할게. 탈진 있냐? 아! 죽어, 이거? 아. 아싸. 너무 달고, 400원. 아, 존노, 진짜. 오! 죽었는데, 룰루? <laughs> 이거 딜이 확실히 세다니까, 그냥.
와! 도망가! 형들! 으아, nice. 지렸다. Carry. It's my carry. 이거 들어올 것 같은데, 그라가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이거 한번 해볼까? Nice. 좋은데? 역시 상체. 와, nice! 응, 죽어, 그라가스야, 너. <laughs> 사이언 귀엽구만. 너 Q 띄울 거 알고 있었어. Nice. 응, 게이드. 저걸 놓쳤어? 뭐야, 이거? 아, 나 어디로 간 거야, 방금? 실수했다. 아, 깜짝 놀라가지고 뭐야, 이거 하고서. 돌풍 어디다 쓴 거야, 나? 나 뭐하지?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사이언만 필게. 달달합니다. 아, 버스 지렸다. Nice. 너무 좋은데? 좋았다. 나 mana 궁이 없다. Nice. 다 잡았다, 이거. 뭐야, 렐 어디로 가? Nice. 다 잡았다. Triple. 까비. 좋은데? 아, 저씨. 니코 개같은 놈. 850원을 먹었네. 야, 나 봐줘야 되는데 좆됐다. 아, 그래도 망했는데, 이거?
잡았다. 야, 쓰레쉬 잘랐어. 쓰레쉬 잘랐어. 와, 하이나 궁 지렸다. 허드라? 펜타 어딨어? Pentakill. 왜 pentakill 안 떠, 왜? 응? Pentakill. 이거지. 나이스, 먹었다. 끝. 좆됐는데. 좆되진 않았어. Triple kill, 게임 세스코. 와, 캐리. 승급 다이아 3. 와.